2011년 신묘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토끼의 해입니다. 예로부터 토끼는 순결과 지혜, 도약을 상징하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지혜롭고 내실 있는 도약의 기쁨을 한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천길재단 가족 여러분, 우리 재단은 지난해 많은 성취를 이룩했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씨앗을 뿌렸습니다. 경원대학교는 1200여 원을 들여 국내 건축사의 길이 남을 비전타워를 성공적으로 완공했습니다. 또 영유아 교육을 위한 세계 초유의 3살 마을 캠페인을 시작하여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가천의과학대학교는 치열한 경쟁을 이겨내고 인천의 대학으로서는 유일하게 약학대학을 쟁취하는 쾌거를 이룩했습니다. 가천의대 길병원은 수도권 서부 최대의 병원으로서 그 입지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또 숙원 사업인 암센터 18층 공사도 마무리되어 지금 시험 운영 중에 있습니다. 경인일보는 서울 지하철에 뉴스를 공급하기 시작했고 신사옥을 착공하고 TV 종합편성에 진출하는 등 도약을 위한 디딤돌을 놓았습니다. 이러한 성취는 우리 재단 가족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하나가 되어 열정과 도전정신으로 매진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노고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천 가족 여러분, 저는 작년 정초 여러분에게 10년 앞을 내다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경쟁력을 위하여 구조조정 계획을 착실히 세워왔으며 그 성과가 올해부터 하나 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침 올해는 21세기 들어 또 한 번 맞는 새로운 10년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우리 모두 굳건하게 뭉쳐 다가오는 10년을 우리 가천 길재단의 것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나는 오늘 한 해의 키워드를 혁신과 시너지로 제안합니다. 첫째, 혁신은 무엇인가? 묵은 생각, 해묵은 타성으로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송두리째 바꾸자는 것입니다. 송두리째 바꾸자. 낡은 제도와 사고, 그리고 몸에 밴 관행에 젖어 그 자리에 멈춰 있으면 세상은 멀리 앞서가 버립니다. 구태를 후를 털고 있는 힘을 다해 달려야만 그나마 제자리를 지킬 수 있는 무한 경쟁과 무한 질주의 시대입니다. 경원대학교와 가천의과학대학교의 통합이 바로 혁신의 모델입니다. 과거 부실대학들이 강제로 통폐합된 적은 있었지만 브랜드 가치가 높은 성장대학이 자발적으로 통합하는 케이스는 우리가 처음입니다. 왜 멀쩡한 대학을 합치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혁신의 채찍을 가하지 않으면 글로벌 무한 경쟁과 저출산의 환경에 우리 두 대학교는 제자리 걸음을 하든가 결국 퇴출되고 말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어 혁신의 길로 나서야 합니다. 그리하여 소가 밟아도 깨지지 않는 경쟁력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혁신에는 스피드와 실행력이 중요합니다. 요즘 IT 산업에서는 스마트 혁명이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혁명을 일으킨 미국 애플과 발빠르게 변신한 삼성전자는 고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환경 변화에 늑장 대응한 핀란드 노키아, 미국 모토롤라, 한국의 LG전자는 순식간에 경영 위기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한눈을 팔게 되면 역시 똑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충분한 검토를 거쳐 설정된 목표는 우리가 신속하게 실행으로 옮겨야 경쟁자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재단의 기관장들은 올해 한 해 혁신을 위한 스피드와 실행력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시너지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경원대학교와 가천의과학대학교의 통합은 단순히 1 더하기 1의 산수가 아닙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가 둘이 아니라 열이 되고 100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정신을 집중하고 또 정성을 모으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그 단결의 상승작용으로 타오르는 에너지가 열이 되고 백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통합의 진정한 목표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국내 10대 사학에 의과대학이 없는 대학은 없습니다. 가천의과학대학교는 국내 최고의 의료, 약학, 생명, 보건 특성화대학으로서 뇌과학연구소, 이길여 암당뇨연구원은 세계적으로도 그 명성이 높습니다. 경원대학교는 한의과대학, 인문사회과학, 공학, 예술 분야에서 탄탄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대학의 통합 시너지는 실로 위대한 업적을 낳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통합 시너지는 재학생들의 미래를 바꿔놓을 것입니다. 또한 통합대학은 입학생 기준 수도권 3위 대학으로 단숨에 올라서게 될 것이며, 이는 브랜드 가치의 상승과 함께 학생들의 자부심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또한 기업들이 우리 대학을 바라보는 생각을 바꾸어 놓아 학생들의 취업에도 엄청난 플러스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확신합니다. 대학본부는 혁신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대학 구성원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수렴하고 좋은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대학 발전을 가로막고 혁신과 시너지를 해치는 퇴행적인 움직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할 것입니다. 대학 구성원 모두가 구태의연한 기득권에 집착하지 말고 진정한 대학 발전이 무엇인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힘을 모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재단의 모태인 길병원 가족 여러분, 길병원도 혁신과 시너지의 선도에 서야 합니다. 동북아 의료 허브를 향한 전진기지인 암센터를 성공적으로 운영하여 새로운 도약을 해야 합니다. 4, 5년 후로 예상되는 경쟁 병원들의 인천 진출에 대비해 불침 항모 같은 길병원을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한 개혁 의지를 가지고 병원 전체의 체질을 확 바꿔야 할 것입니다. 그 첫걸음은 길병원 하면 신뢰와 가슴에서부터 우러나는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또한 정부가 구상 중인 연구중심병원을 반드시 지정받을 수 있도록 완벽하고 차질 없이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앞서가는 길병원의 자존심과 긍지를 지켜주기 바랍니다. 길병원 본관 옆으로 이전한 경원대학교 부속 길한방병원은 양한방 협진은 물론 연구와 교육에 힘써 한의학 발전에 크게 기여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10년 세월의 산고 끝에 탄생한 가천의대 부속 동인천 길병원은 대한민국 부속 길병원의 대한민국 부속병원의 으뜸으로 자리 잡아야 하겠습니다. 가천길재단과 가천의대의 실력을 상징하는 부속병원이 뒤처진다면 재단의 앞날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재단의 명운을 걸고 획기적인 발상과 혁신적인 쇄신으로 부속병원을 반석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재단 가족 여러분, 바람개비는 거센 바람이 불면 더욱 힘차게 돌아갑니다. 재단을 상징하는 바람개비처럼 우리 가천길재단은 맞바람을 이기고 나아가는 재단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단합하여 또 한 번의 도약을 이뤄냅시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과 건강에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